엘엔에프는 이제 2차전지 관련주죠. 그 대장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 저항대는 올라가는 각도로 봤을 때 이 정도면요. 이 정도면은 지금 팔아야 돼요. 더 가든가 말든가. 여기서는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가야 돼요. 무조건. 그게 맞는 거고, 여기 저항대죠. 아니 근데 저항대도 못 보나 아직까지 내 방송 보면서. 올라가는 직전에 박스 그린 자리가 저항대잖아요. 쭉 빠진 데는 이제 우리가 음봉갭이라 그러고, 박스가 한 번, 두 번 이상 이렇게 언덕 만든 데 있잖아요. 이 정도만 돼도 언덕이 이렇게 두 개 나온 거 있잖아요. 쌍봉이 찍히거나 아니면 강력한 횡보가 나오거나 그런 자리가 우리가 저항대라 보시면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지금은 이제 딱 저항대는 여기잖아요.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 자리. 지금 저항대 딱 맞았죠 오늘. 여기가 지금 저항대잖아요. 여기 박스 쳤잖아요. 파동이 있잖아요. 파동이 있으면 이 파동 이탈했잖아. 이탈되면은 바로 직전에 이 이탈됐던 파동이잖아요. 여기가 저항이에요. 무조건. 만약에 가다가 이 박스를 치잖아. 박스를 치다가 이탈됐잖아. 그럼 박스 친 여기가 저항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 내려가다가 한 번 더 언덕을 또 만들었잖아. 또 만들어 이탈했잖아. 그럼 이거 또 저항이에요. 여기가. 이해돼요? 그러니까 캔들이 많이 부딪힌 자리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오케이? 나 승질내면서 다 가르쳐준다고? 안 가르쳐줄 거야, 이씨.